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YBM 종로센터 HSK 대표 강사 한국인 리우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또 5, 6급 독해 연습 시간입니다. 자, 독해 연습 시간에 구조를 정확히 보고 이 단어의 의미가 문장 속에서 어떤 의미로 쓰였는지를 정확히 파악하는 거. 이게 바로 독해 기본이고요. 또한 듣기에도 당연히 여러분들 도움이 됩니다. 말이 독해 연습이지 듣기 독해 다 가죠. 쓰기까지 말하기까지. 종합예술이에요. 종합예술. 자, 꼭 보셔야 됩니다. 5, 6급을 공부하고 계시는 분들은 반드시 봐야 될 강의죠. 따로 교재가 있는 건 아니고요. 자, 오늘은 为를 가지고 공부를 할 건데 이 为의 뜻. 자, 이거는 이제 사실 3급, 4급에서 배우는 뭐뭐에게 뭐뭐를 위하여. 그래서 이 전치사, 개사라고 하죠. 같은 말입니다. 전 전치사라고 쓰는데 행위의 대상을 이끌어냅니다. 행위의 대상. 누구누구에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누구누구죠. 누구누구에게, 누구누구를 위해서 이런 뜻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행위의 목적을 만들어서 뭐뭐하기 위해서. 이거는 이제 일종의 为了 같은 의미죠. 为了, 为了의 의미죠. 为了 뭐뭐하기 위해서라는 의미가 있고요. 어떤 행동을 하기 위해서, 어떤 목적을 위해서, 뭐뭐하기 위해서. 为 뒤에는 이제 행동이 오죠. 그리고 원인, 뭐뭐 때문에라는 원인을 나타내기도 하죠. 이게 이제 전치사의 의미인데, 이제 뭐 1번이 가장 기초적인 거고요. 4급, 5급, 4급, 5급, 6급까지 나오죠. 근데 이제 3급부터 이걸 배우기 시작하죠. 그리고 2번, 3번이 이제 5, 6급에서 또 많이 나오고요. 그래서 먼저 이것을 공부해 봅시다. 첫 번째, 为 전치사, 누구누구에게, 누구누구를 위하여 행위의 대상이 온다고 그랬죠. 자, 今天是妈妈的生日. 자, 오늘은 엄마의 생일입니다. 엄마의 생일이죠. 그래서 접속사, 나는 엄마를, 그녀를 위해서, 엄마를 위해서. 자, 부사어 전치사 플러스 명사 되겠죠. 做了一顿饭. 자, 뭘 했습니까? 밥을 한 끼 했다. 식사를 준비한 거죠. 그녀를 위해서 밥을 했다. 식사를 준비했다. 이렇게 의역하시면 되겠고, 做了一顿饭. 한 끼. 또는 이제 어떤 끼니를 말하죠. 근데 물론 식사뿐만이 아니라 여기서는 식사를 쓰는데 질책, 권고 등에가 骂了一顿 하기도 하죠. 한바탕 욕을 했다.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자, 여기서는 做了一顿饭 했습니다. 여기서는 엄마를 위해서, 그녀를 위해서, 엄마를 위해서, 엄마에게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요. 엄마에게 밥을 한 끼 해줬다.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예문, 5급 예문 보겠습니다. 아까 그는 이제 듣기에서 나오는 거고, 这些广告牌, 이 광고판들은요, 是的, 아니 뭐죠? 강조죠. 是的는 강조 구문이고요. 한 회사가 알겠죠? 이게 이제 이 광고판은 원래는 목적어죠. 그래서 이제 목적어를 주어 자리로 큰 주어, 은는에 해당되는 거죠. 이 광고판들은 은는에 해당되죠. 是一家公司, 한 회사가 是一家公司为 뭐 하기 위해서. 이게 이제 뭐뭐 하기 위해서 행위 목적이죠. 그래서 为나 为了고 뒤에 그리고 为什么什么而 같이 쓰입니다. 이때 而은 자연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는 所以 같은 의미인데 굳이 해석 안 해도 되고요. 为宣传 그래서 为 행위의 목적을 나타내는 뭐뭐하기 위해서 이때는 뒤에 동사구가 오죠. 为宣传为 뒤에 동사 플러스 목적 오죠. 宣传 선전 홍보하기 위해서 一种运动饮料 运动饮料 스포츠 음료죠. 스포츠 음료를 홍보하기 위해서 이 안에서는 지금 为라는 이 전치사 뒤에 짝꿍이 지금 동사 목적 왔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여기까지가 为에 걸리고 而은 접속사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설계한 것이다. 알겠죠? 다 같이 읽어볼까요? 这些广告牌是一家公司为宣传一种运动饮料而设计的 이렇게 될 것 같네요. 그래서 设计의 목적은 这些广告牌인데 원래 문장은 一家公司为宣传一种运动饮料而设计了这些广告牌인데 목적으로 주어 자리를 놓고 是一家公司 어떤 회사가 이렇게 했다라는 걸 강조하려고 是的 강조구문을 뺀 거죠. 자, 문장 반복해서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달달해요. 주옥 같은 문장들입니다. 알겠죠? 주옥 같은 문장들 되겠네요. 그래서 이 为가 뭔 뜻이다? 뭐뭐하기 위해서 어떤 행위의 목적을 이끌어낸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6급으로 가면 이제 단어들이 살짝 어려워질 뿐이에요. 얘도 6급에서도 뭐뭐에게 뭐뭐를 위해서 누구누구에게 누구누구를 위해서 행위의 대상이 오죠. 누구누구. 一天 하루는 宰相 재상이, 재상이라는 것은 이제 고급 관리, 옛날에 지금은 없죠. 어? 재상, 고위직 관리를 말합니다. 请 理发师에게 请이라는 청유문 부탁하는 문장은 뒤에 다시 문장이 하나의 문장 겸어문 구조가 오죠. 자신에게 修面 면도를 해달라고 부탁을 했다. 宰相请理发师为自己修面. 面이 여러분들 뭔 뜻이에요? 이 面이 얼굴이란 뜻이 있잖아요. 그래서 면도하다 이런 뜻. 修面 해달라. 为自己修面 해달라고 부탁했다. 이렇게 들어가네요. 그래서 为自己는 여기서 자기에게, 자기를 위해서, 그 말은 자기에게, 그냥 누구누구에게라고 해석하면 편하죠. 근데 그게 위하는 어떤 행위의 대상, 뭐 법책에는 이익의 대상, 사전에는 막 그렇게 나오는데 누구누구에게란 뜻, 누구누구를 위해서 란 뜻이 나오고요. 두 번째는 행위의 목적 볼게요. 6급 예문, 6급 문장에 나왔던 거 新中国成立后 신중국이 설립된 후에 이 为弘扬木偶戏这门民间艺术为가 여기까지 걸리는 거죠. 为 뒤에 어떤 행위의 목적으로 올 때는 为 플러스 동사 구가 온다고 그랬죠. 동사 구. 이 为자 뒤에 뭐뭐하기 위해서 弘扬 널리 알리는 거예요. 木偶戏라는 이 민간 예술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 木偶戏这门民间艺术는 이제 동격이 되죠. 木偶戏란 이 민간 예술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 弘扬 알아두세요. 이게 다 6급 단어들이죠. 듣기에서 나왔던 문장입니다. 文化部 이제 나라의 그런 부서죠. 우리 문화체육부죠. 우리나라는 成立了 설립했습니다. 中国木偶艺术剧团 중국 나무인형 예술극단을 뭐죠? 설립했다. 木偶戏라는 게 나무인형극인데 木偶의 偶가 여러분들 偶然 할 때 이 偶에 이 偶의 인형이라는 뜻이 있어요. 놀랍죠? 그래서 이제 木偶니까 나무로 만든 인형, 가장 대표적인 게 피노키오 같은 건데 이 戏가 붙음으로 해서 중국의 전통적인 색깔을 입힌 거예요. 경극같이. 예. 그래서 애기들한테 보여주는 건데 木偶戏라는 거 이런 거는 여러분들 바이두라든가 유튜브에서 검색을 그대로 해봐요. 궁금하잖아. 이게 시험에 정말 많이 나왔고 앞으로도 계속 나옵니다. 중국은 일단 HSK 한 영역이 전통이죠. 传统. 그러니까 안 나올 수가 없어요. 꼭 찾고 갑니다. 옛날이야. 이런 거 없을 때는 되게 궁금했잖아요. 근데 요즘은 얼마나 인터넷이 잘 돼 있습니까? 그냥 검색하면 되잖아. 유튜브로 검색하든 공연을 직접 보려면 유튜브로 보고 그림만 보려면은 바이두에서 이미지 검색하면 되겠죠. 木偶戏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시험에 정말 단골로 나오는 이 중국의 전통 문화입니다. 꼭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원인을 갖고 가볼까요? 6급. 그렇게 많이 안 나와요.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약간 이익의 대상, 행위자, 누구누구에게, 누구누구를 위해서 하고 멋막에서 목적을 나타낼 때 제일 많이 쓰이죠. 人工智能时代. 자, 인공지능 시대에 많은 사람들은요. 많은 사람들은 在 여기 있는 이 在는 뭘까요? 为什么什么而 여기서 而은 아까 멋막에서 所以의 의미인데 자연스럽게 연결시키는 거예요. 为什么什么而焦虑 예, 초조해한다, 걱정스러워한다. 그러면은 이 在의 품사는 뭘까요? 뭘까요? 맞춰봐요. 在는 여기서 품사 뭐다? 네, 부사죠. 뭐뭐 하고 있다. 초조해 하고 있다. 그러니까 很多人在焦虑예요. 为什么什么而 이게 껴든 거야. 이 목적이 껴든, 아니 원인이 껴든 거죠. 그래서 원인이죠. 원인. 뭐뭐 때문에 因为所以를 간단하게 쓴 거예요. 因为所以를 为什么什么而로 因什么什么而 해도 되는데 为에 因의 뜻이 있거든요. 因为의 뜻이. 그래서 在焦虑 이 在는 부사고요. 为自己 그러니까 부사가 전치사보다 먼저 쓰니까 썼고 为自己的工作即将被人工智能取代而焦虑 초조해하고 걱정하고 있다 이거죠. 자신의 일이, 자신의 일자리가 即将 이 안에서 다시 부사죠. 为라는 이 원인을 나타내는 이 전치사 뒤에도 하나의 문장이 와 있네요. 자신의 일자리가 即将 곧 머지않아서 被人工智能取代 인공지능에게 대체된다 이거죠. 인공지능에게 대체되는 것 때문에. 다시 해볼게요. 为自己的工作即将被人工智能取代 자신의 일자리가 머지않아서 인공지능에게 대체되는 것 때문에 대체될까봐 그 말이죠. 쉽게 얘기하면 대체되는 것 때문에 대체될까봐 焦虑 초조해하고 있습니다. 이 인공지능 시대, AI 시대에 사람들은 그렇게 하고 있죠. 그죠? 걱정스러워하고 있죠. 좋아요. 됐나요? 자, 많이 많이 읽어주세요. 다 같이 읽어볼까요? 人工智能时代，很多人在为自己的工作即将被人工智能取代而焦虑 되네요. 그리고 在焦虑라고 전체는요. 초조해하고 있다, 걱정스러워하고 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 为가요, 为 사성이 아니고 为 이성이 있죠. 이성. 이게 중요해. 이거 이성. 이 为가 이성으로 쓰일 때는 동사로 뭐뭐이다. 와우, 놀랍습니다. 是의 서면어죠. 뭐뭐이다. 是의 서면어. 그리고 또 전치사로 피동의 뜻 被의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피동이 당했다는 것이 조금 더 막 정말 나쁜 일을 당했다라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이제 피동태, 수동태 의미, 피동보다 약한 수동의 의미, 응? 그런 건 없지만 아무튼 被자하고 같은 의미가 또 있다라는 거 놀랍죠. 그래서 이 为를 정확히 문장 속에서 용법을 잡아내는 거 만만치 않은데요. 정말 많은 학생들이 대충대충 공부하는데 그러면 안 돼요. 이런 것들을 정확히 잡아낼 수 있어야 돼요. 자, 5급 예문 봐볼게요. 深圳地铁11号线 심천, 션전이죠. 상하이보다도 더 잘 사는, 잘 산다고 그러면 더 발달되는, 비싸죠. 물가 비싸요. 응? 응. 그러니까 저는 가보진 않았지만 샹강은 빼고 봤을 때 이 션전이 11호선까지 있잖아요. 지하철이. 그래서 深圳地铁11号线이 최근에 首次 처음으로 진행했습니다. 载人试运行 사람 태우고 시범 운행을 한 거야. 载人试运行该线路该线路该의 뜻이 뭘까요? 맞춰보세요. 예, 그렇죠. 대명사 이그죠. 그러니까 이 노선은 자, 이 관형으로 쓰인 거예요. 이 노선은 전체 길이가 51.9公里, 그러니까 51.9km이고요. 최고 시속이 为 뭐뭐이다 是죠. 120公里.
그죠? 120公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때 为는 是의 서면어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该도 되게 중요하고요. 为가 是의 서면어로 쓰였다라는 거 꼭 명심해 주시고요. 그러면서 계속 이어집니다. 내용은 이제 为는 여기 끝났지만 是 또 뭐다? 이어지는 내용이에요. 中国目前时速最快 and 이건 顿号죠. 반심표. 编制最大噪音最低的地铁 전체는 是什么什么的地铁 지하철이다. 중국에서 현재 시속이 가장 빠르고 编制最大 객실 편성이 가장 크고 그 다음에 噪音 소음이 가장 낮은, 이거 噪音도 6급 단어긴 한데 소음이 가장 낮은 지하철이다 이거죠. 오케이? 됐죠? 그 다음에 피동의 의미. 이 피동의 의미 가보겠습니다. 为 이성으로 읽어줘야 되고요. 被자의 의미가 있다고요. 旧技术为人所熟知. 그러니까 이게 被니까 의해서 하지 말고 그냥 被자는 우리나라 말로 이 가로 해석하는 게 좋아요. 被자 다음에 주어 동사 그대로 오니까요. 알겠죠? 그냥 당했다는 의미한 느낌인데 의해서는 사실 한국에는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被자도 어법으로 다시 촬영해 놓을 테니까 나중에 보세요. 아직은 안 찍어놨어. 자, 보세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이게 목적어고 이게 주어고 이게 熟悉 잘 알다. 所는 이제 같이 쓰인 거. 为什么什么所. 그러니까 被人所熟悉, 熟悉. 被하고 똑같다니까요. 옛 기술은요. 오래된 기술이죠. 오래된 기술은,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오래된 기술은 주어 자리에 와 있을 뿐이에요. 목적어인데 주어 자리에 있는 거야. 전체적으로는 이제 주어 자리죠. 그래서 오래된 기술은 사람들이 잘 알고 있죠. 그러나 반면에 对陌生的东西, 자, 낯선 것에 대해서는, 낯선 물건, 낯선 것에 대해서는 人们开始时 사람들은 처음에는 항상 总会 뭐하곤 합니다. 会는 이제 습관성이에요. 感到不习惯. 익숙하지가 않다고 느끼죠. 感到不习惯，不习惯은 익숙하지가 않다 라고 느끼고요. 往往会 주로 대부분 뭐만다. 이것도 뒤에 규칙적인 결론이 와요. 예? 주로 대부분 이렇게 해석하는 게 편하죠. 왕왕 하지 말고요. 뭐가 생겨난다? 抵触情绪 거부감이 생기죠. 抵触情绪. 이 밑에 단어 보면은 抵触는 원래 뜻은 저촉되다, 충돌되다 이런 뜻이에요. 거기서 抵触情绪 하면은 위화감, 거부감. 거부감이 생기곤 합니다. 그죠? 오래된 기술은요, 우리가 익숙한데 이게 낯선 기술이 새롭게 막 나오면 먼저 처음에는 거부감. 아, 이거 또 해야 돼? 막 이게 자꾸 새로 뭐가 생겨. 요즘 유튜브도 한참 뒤에 적응했는데 또 뭐 클럽하우스 막 이런 거 생기고 그러죠.
이 새로운 기술들, 요즘에 뭐 새로운 용어, 뭐 메타버스 막 이런 용어들 막 나오잖아요. 그런 게 처음에는 좀 거부감도 생기고 막 그러죠. 근데 나중에는 익숙해지죠. 자, 전체 읽어볼까요? 旧技术为人所熟悉，而对陌生的东西，人们开始时总会感到不习惯，往往会产生抵触情绪。 그래서 반복해서 10번 이렇게 발정자 써가면서 반복해서 10번 읽기, 이게 리우 HSK표 학습법이죠. 가장 많은 합격자를 배출한 이 학습법 중에 하나가 바로 10번 읽기. 반복해서 읽어주셔야 됩니다. 자, 6급 예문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지금 为자가 없는데, 예. 目前 현재 世界上最轻的 이것도 듣게 나왔던 건데요. 세상에서 가장 가벼운 금속 재료는 뭐다? 是微个金属, 뭐 미세 금속 격자라고 하네요. 뭐 스티로폼보다 가벼운 강철이라고 하는데, 이게 세상에서 가장 가벼운 금속 재료라고 검색하면 우리나라 그 검색 사이트에서도 나옵니다. 그것은 즉 뭘 가리킵니까? 微个金属죠. 예, 굳이 해석하려고 하지 마. 金属라는 5급 단어고요. 微个金属, 아, 무슨 금속인가 보다. 它采用 채택하다, 사용했다 이거죠. 中空管结构, 가운데가 비어있는 그런 파이프 구조를 사용했겠죠. 그리고 管壁厚度仅为人体头发直径的1/1000。管壁厚度 이게 뭐예요? 그 파이프 벽, 관벽의 두께가 仅为 단지, 仅은 부사죠. 为가 바로 뭐다? 是 뭐뭐이다예요. 그러니까 仅为는 쉽게 얘기하면 只是 단지 뭐뭐이다. 人体头发直径的 인체의 머리카락 直径 직경, 그죠? 직경의 1/1000, 예, 1000분의 1이 돼요. 와우, 놀랍네요. 예. 그 파이프 벽의 두께가 인체 그 머리카락 직경 지름에 와, 1000분의 1. 엄청 얇네. 엄청 얇어. 그죠? 좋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게 为자, 被자로 쓰인 거 예문 볼게요. 아, 방금 거는 是 뭐뭐이다였고요. 是 뭐뭐이다 6급 예문. 여기서는 이제 被자 예문이죠. 我觉得读书人是世界上最幸福的人. 我觉得 다음에 하나의 문장이 나오잖아요. 그죠? 我觉得 내 생각에는 독서하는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 여러분은 행복해요? 안 행복해요? 갑자기 막 불행해집니까? 자, 因为 왜냐하면 他除了什么什么之外, 예, 除了什么什么以外之外 이것 자체도 전치사구예요, 사실은. 拥有 현실의 세계, 现实的世界之外, 그러니까 현실의 세계를 소유한 거 외에, 그러니까 현실 세계는 당연히 기본이고 우리가 살아있는, 내가 지금 경험하고 보고 느끼는 이런 세상, 근데 그건 되게 제한적이잖아요. 그거 외에 还拥有 또 여기 있는 还는요 플러스의 개념이죠. 접속 역할하는 거예요. 부사인데 뭘 소유하고 있다? 另一个更为广阔 and 更为는 更이죠. 广阔는 광이죠. 단어를 한 자씩 봐요. 更为는 更 더욱, 广阔는 광, 광활하고 넓고 丰富的 풍부한 이 세상을 소유하고 있고요. 현실 세계는 是人人都有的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다. 알겠죠? 예, 현실 세계는 여기도 이제 是的는 강조하고 있고 每个人이죠. 人人은 每个人都有的 모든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는 것이다. 是的는 강조. 그리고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목적어인데 원래 人人都有人人都有现实世界잖아요. 그 목적어를 주어 자리에 놓은 거예요. 은는이라고 보시면 돼요. 현실 세계는 사람들이 다 갖고 있다. 큰 주어, 주어, 술어 이렇게 들어가는. 그 다음에 而 반면에 그러나 而하고 却가 같이 쓰인 거예요. 而하고 却 여기 却하고 같이 쓰인 거죠. 却는 부사니까 위치가 다르죠. 后一个世界 뒤에 있는 세상은 응? 여러분들 뒤에 있는 세상이 어떤 세상이죠? 이게 더 넓고 풍부한 세상. 아까 이 앞에 还拥有 앞에 그 앞에 슬라이드에서는 除了什么什么之外 이거는 현실 세계거든요. 여기는 뒤에 있는 세계는 为 却하고 而하고 却는 같이 그러나 为什么什么所独有 독서하는 사람들만이 가지고 있다. 그러면 여기서 원래는 读书人独有后一个世界잖아요. 얘가 사실상은 목적어야, 목적어. 이게 被자로 놓고 보면 이 为가 被잖아요. 그죠? 被인데 주어 동사 목적어라니까요. 근데 이제 이거는 어차피 뭐 외국인들, 중국인들 자체가 뭐 주어 술어 목적어 모르니까 우리가 외국인으로서 공부하기 편하게 하는 거야. 아, 이거 被자고 为什么什么所 일단은 所하고 붙어 다니면 무조건 被예요. 为什么什么所 하면 무조건 被야, 被. 그래서 독서하는 사람들만이 가지고 있다. 뒤에 있는 세상은. 그래서 이제 목적어가 주어 자리로 와 있는 거죠. 이게 주어 자리죠. 그래서 은는으로 해석해주고 뒤에 있는 세상은 독서하는 사람들만이 가지고 있다. 独有 뭐뭐만이 가지고 있다. 이 말이죠. 와우. 여러분들 이런 문장 해석을 정말 꼼꼼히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읽어주시고. 아시겠죠? 이게 진짜 내공, 찐 중국어죠. 찐 중국어. 그래야 어떤 문제가 나와도 여러분들이 제대로 문제를 풀 수 있고 점수가 팍팍 올라갑니다. 왜 리우HSK 수강생들이 빨리 많이 합격하는지 알겠죠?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정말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문제를 많이 푸는 양치기 소년 되지 마시고 이 5급, 6급 210점, 30점 되기 전까지는 문제 양 늘리지 마시고 단어와 문장의 힘을 기르는 거. 그래서 10번 읽기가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자, 이제.